첫 번째 엔젤 넘버 카드를 고르신 분들 카드 한번 오픈해 볼게요. 여러분을 짝사랑하는 사람 과연 누구인지, 어떤 사람이 여러분을 좋아하고 있을까요? 네, 첫 번째 카드를 고르신 여러분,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상대방이 여러분한테 굉장히 좀 강렬하게 꽂혀있다라는 그림들이 여러 가지 오라클 카드에서 좀 많이 등장하거든요. 마치 이 큐피드가 이 사랑의 화살을 이분의 심장에 꽂은 것처럼 정말 이분 마음속에 여러분에 대한 사랑의 씨앗이 굉장히 현실적이면서도 강렬하게 자라나고 있다라는 얘기가 좀 들어와 있고요. 이분이 실제로 여러분한테 가지고 있는 어떤 애정의 정도나 이런 것들도 좀 많이 강렬한 데다가 이게 한 번도 뭔가 친구 같은 감정이나 이런 감정들이 아니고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사랑의 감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이분은 여러분한테 뭐 자연스럽게 스며들었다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되게 강렬한 열망을 가지고 여러분을 좋아하고 있는 상태일 것이다 라는 그림들이 좀 보여지는 것 같죠. 사실 타로 카드에서 나오는 그림은 상대분이 여러분한테 본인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설명하거나 좀 드러내는 것 같은 느낌은 아니에요. 오히려 여러분이 상대분을 생각했을 때는 이 사람이 날 좋아한다고 싶은 마음이 더 많이 드실 수도 있거든요. 상대가 여러분께 관심이 좀 있는 것 같기는 하지만 그게 여러분한테 직접적으로 뭔가 애정으로 다가온 느낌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약간 상대분의 표현 방식이나 이런 것들이 좀 삐딱한 느낌이 있고 약간 공격적일 수도 있어요. 예를 들자면 아, 나 너 되게 좋아해 이런 방식이 아니라 야, 너 왜 걔랑 놀아? 야, 걔가 너 되게 이상하게 생각해. 너 별로 안 좋아해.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오히려 여러분을 약간 공격하는 방식으로 여러분에 대한 어떤 질투를 표현한다라든지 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같은 경우에도 상대분하고 초반부터 약간 트러블이 좀 있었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 그림도 있고, 어, 이게 꼭 뭔가 상대분과의 트러블은 아닐 수도 있는데 여러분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 다른 뭔가 이성이 됐든 동성이 됐든 연애 상대들이 여러분 주변에 이미 좀 존재를 하고 있었고 그런 것들 때문에 상대분이 이제 여러분을 보면서도 본인의 감정을 직접적으로 드러내지 못한 걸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은 기본적으로 뭔가 구설이 좀 많이 있을 수 있을 정도로 다른 사람들 사이에서도 좀 주목을 많이 받으시는 스타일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인기도 꽤나 많으신 스타일처럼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상대분이 본인의 감정을 이렇게 정말 마음에 품고만 있지 직접적으로 뭔가 발설을 하거나 할 수 있는 상황은 또 아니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은 상대분의 어떤 이런 표현 방식이 너무 급작스럽거나, 그러니까 이 급작스러운 게 상대가 나한테 너무 애정 공세를 해서 급작스러운 게 아니라 너무 과격하다라든지 왜 저런 식으로 말하지? 나랑 이게 대화의 코드가 잘 안 맞나? 라는 생각을 좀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 혹은 뭔가 상대의 태도나 이런 것들이 여러분께 너무 좀 강렬하게 다가오지만 그 강렬함이 그렇게 기분이 좋다라고 느껴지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오히려 좀 피로하고 상대가 여러분하고 가까워지려고 하는 그 노력들이 어, 오히려 약간 여러분하고의 거리를 두는 그런 방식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은 상대분은 본인의 감정을 컨트롤하는 느낌이라기보다는 머리로서 생각하고 이성으로 뭔가 판단하려고 하는 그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본인이 직접적으로 여러분께 감정적인 어떤 표현을 하거나 이런 그림들이 거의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입장에서도 사실은 상대분의 이런 되게 직설적이면서도 뭔가 좀 삐딱해 보이는 그런 표현이나 상황이나 이런 것들이 여러분을 좀 지치게 만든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상대분의 꽂히는 말의 태도나 이런 것들이 여러분한테 좀 힘들게 다가온다? 나는 그 부드럽지 않은 그런 상황들이 좀 여러분께 달갑지 않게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그림이 있고요. 어, 또한 상대분하고의 어떤 현실적인 문제도 있으셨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분이 계속 이렇게 본인의 감정을 뭔가 제한하고 아, 내가 지금 이 사람한테 내 마음을 드러내기는 좀 어려워. 이게 명백하게 사랑이지만 내가 이것을 드러내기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첫 번째는 이분의 성격 문제일 수 있어요. 제가 봤을 땐 상대분이 뭔가 지나치게 이성적인 느낌이기도 해요. 지나치게 아이에스티제이 같은 <laughs> 느낌이어서 아이에스티제이, 아이엔티제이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되게 로봇 같은 그런 느낌도 좀 보여지지만 어, 꼭 이제 엠비티아이를 떠나서도 상대분이 처녀자리 같은 그런 성격들 있잖아요. 되게 깔끔한 거 좋아하고 뭔가 좀 날카롭게 행동하려고 하는 고지식한 느낌도 좀 있는 것 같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도 상대분이 여러분한테 표현을 못 하셨을 수도 있지만 그게 꼭 이분의 성격 때문은 아닐 수도 있어요. 상황 때문일 수도 있거든요. 일단 제가 일 차적인 상황을 먼저 설명을 해드리자면 여러분하고 상대분 사이에 계속 뭔가 의견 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나누는 그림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조금 현실적인 부분에서의 의견 차이를 나누는 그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가 일적으로 관계가 있거나 관련이 좀 있는 상황이었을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이제 첫 번째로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을 것 같고, 음, 두 번째는 여러분하고 상대분 사이에 얽혀있는 인간관계가 너무 많아서 뭔가 이분이 직접적으로 본인의 감정을 표현했다가는 어, 그 관계들이 좀 다 꼬이게 되는 경우, 그런 것들이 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상대분이 여러분께 가지고 있는 마음을 표현하려고 하니까 여러분이 물리적인 이동을 하게 되거나 뭐 이런 상황들이 좀 생겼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로서는 상대분과 여러분 사이의 소통이 굉장히 활발해 보이는 느낌도 아니고 중간에 여러분하고 상대분이 붙어 있다가 확실히 떨어지게 된 그림들이 좀 있는 편이어가지고 아마 물리적인 거리가 좀 벌어지게 되면서 상대분하고 여러분 사이의 거리감이 좀 생기다 보니까 직접적인 표현이 좀 어려웠을 수도 있겠다. 그래서 상대분이 여러분께 꼭 뭔가 이게 틱틱대면서 말을 하거나 뭐 이런 게 아니더라도 오히려 여러분을 피하거나 좀 무시하려는 그런 태도나 행동을 보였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아, 저 사람이 나를 의식해서 행동하는 것 같기는 한데, 왜냐면 다른 사람이 있을 때는 가만히 있다가 나만 나타나면은 갑자기 자리를 피해버린다라든지 도망간다라든지 이런 부분들 때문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사람이 날 좋아하는 거야, 싫어하는 거야? 이런 게 되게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느꼈을 때는 두 분 사이에 썸이 됐든 뭐가 됐든 확실히 어떤 애정적인 뭔가가 관계들이 조금이나마 있기는 있었어요. 근데 이게 직접적으로 제대로 확인이 되기 전에 두 분 사이의 거리가 확 멀어지는 그런 사건이 발생하게 되거나 했었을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거든요. 그리고 상대분은 기본적으로 숫기도 좀 없는 편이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여러분과의 사랑을 너무너무 쟁취하고 싶은 욕심이 강하고 욕구가 있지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태일 수도 있겠다라는 느낌도 좀 보여지거든요. 오히려 상대분 쪽에서는 행동하려고 하지만 여러분 쪽에서 묵묵부답인 뭔가 상대분의 연락을 씹고 있거나 혹은 뭔가 연락을 별로 하려고 시도하지 않으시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겠다라는 느낌도 좀 들어가지고, 근데 상대분은 또 말하려고 하니까 예쁜 말이 잘 안 나가고 여러분한테 연락하려고 하니까 또 연락도 잘 안 돼. 약간 상대분은 되게 쑥맥이라서 못하고 있는 상황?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 모르겠다, 나도 지쳤다, 야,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약간 이렇게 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두 분 사이에 들어와 있는 감정은 너무너무 강렬하고 진짜 완전 백 퍼센트 애정 사랑인데, 근데 지금 소통의 오류가 좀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음. 여러분하고 상대분 사이의 관계가 아, 지금 좀 애매하게 흘러가고 있네요. 이게 너무너무 좋게 갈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상대분이 이런 상황에 또 익숙하지도 않고 누군가한테 이렇게 강렬하고 좀 진지한 마음을 가져보신 적도 없으신 것 같이 보여요. 그러니까 상대분이 여러분께 가지시는 감정이 전혀 가볍지 않아요. 오히려 되게 무겁기 때문에 더 여러분을 어색해하고 뭔가 여러분 앞에, 앞에서 더 뚝딱거리게 되고 약간 이런 느낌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 저 사람이 내 앞에서 왜 이렇게 불편해 보이지? 오히려 표정이 경직된다라든지 여러분한테 막 좋은 얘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나를 좀 틱틱대고 나한테 더 투정 부리고 투덜거리거나 아니면 아예 말을 안 해버리거나 막 이런 상황이 돼서 아, 이 사람이 날 싫어하나? 이런 생각까지 하셨을 수도 있거든요. 갑자기 제 경험이 생각이 났어요. 저도 이런 적이 있었거든요. 저를 굉장히 좋아하는 <laughs> 사람이 있었는데 이제 그분이 저랑 처음 만났을 때 너무 어색하고 너무 잘 보이고 싶으니까 오히려 표정이 계속 굳고 그 술을 마셨는데 <laughs> 표정이 계속 굳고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예요. 자꾸 이 가게에서 뭔가 나가고 싶어하고, 그래서 아, 이 사람이 나랑 있는 시간이 너무 재미가 없었나 보다. 지금 두 시간밖에 안 됐는데 왜 이렇게 나랑 얘기하고 싶어하지도 않는 것 같고 집에 가고 싶어하는 것 같지? 근데 이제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너무 어색하고 힘들고 뭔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약간 이런 상황이었어서 그랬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또 그 사례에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그 당시에 이제 뭔가 저랑 연애적인 관련이 있는 사람이 한 명이 아니었어요. 이분뿐만이 아니었고 우리 둘은 뭔가 연애적인 상황에 지금 완벽하게 놓여있는 상황도 아니었고, 그래서 이 사람이 그 주변, 제 주변 사람들이 너무 신경이 쓰여가지고 또 그런 것 때문에 머리가 아파서 더 약간 말을 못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상황도 좀 비슷한 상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기는 하네요. 근데 상대분이 갖고 계시는 마음이 진짜 진심이라는 거는 좀 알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너무 뭔가 이렇게 모른 척 하지 마시고 약간 나도 어 뭔가 상대가 움직이려는 기미가 좀 보이거나 우리 둘 사이에 어떤 접점이 좀 생길 만한 상황이 되면은 어, 좀 움직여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어, 근데 두 분 사이에 직접적인 접점이 생기는 게 지금 현재로선 조금 어려워 보여서요. 그 이후에 어떻게 될지는 조금 더 봐야 되겠네요. 어쨌거나 이분이 여러분에 대한 강렬한 호감을 가지고 있는 건 확실하니까 뭐 여러분이 또 좋은 선택하실 수 있으시겠죠?
여기까지 첫 번째 카드 리딩 마쳐보도록 하고요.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어, 어떤 리딩 방식이 좀 마음에 드시는지, 지난번 영상하고 이번 영상하고 좀 어떠신지 그것도 한번 남겨주시면 좋겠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두 번째 플라밍고 카드 고르신 분들 카드 한번 오픈해 볼게요. 여러분을 짝사랑하고 있는 사람 어떤 사람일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플라밍고 카드를 고르신 분들, 여러분 그림 같은 경우에는 상대분이 여러분에 대한 마음 자체가 굉장히 깊은 것처럼 보여져요. 여러분도 상대분에 대해서 모르지 않으시는 것 같고 이미 알고 계시는 것 같고, 근데 두 분 사이는 너무 명확하게 아, 우리 둘 사이가 정말 상호 보완이 되는 관계고, 이렇게 대칭의 그림이 나왔잖아요. 어, 이것도 참 신기한 거거든요. 사실 가운데 운명의 수레바퀴를 기준으로 여러분과 상대분이 이렇게 양쪽에 나왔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림이란 말이죠. 서로가 서로를 바라보는 그림인데, 근데 두 분 다 뭔가 기다리고 계시는 것 같은 그림으로 보여지기는 해요. 예를 들자면은 어, 어떤 타이밍, 우리 둘이 딱 결혼을 하거나 연애를 하거나 할 만한 타이밍, 이 기다림의 카드가 또 여기서 나왔죠. 체스판과 관련된 카드가 나와서 항상 침착함을 유지하고 뭔가 때를 기다리고 딱 공격할 타이밍, 시작할 타이밍 이런 것들 좀 기다려야 하잖아요. 그런 그림으로도 보여지고, 특히나 이 두 가지의 카드가 어, 이 맥파이 까치 카드 같은 경우에도 정보를 수집하고 모으고 뭔가 기다리고 조망하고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이 카드는 충실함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카드여서 사실 두 분 사이의 관계가 서로가 서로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이미 가지고 있으나 이 관계가 시작을 하게 되려면 어떤 타이밍이 필요하고 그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는 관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두 분은 두 분이 다 서로를 처음 딱 보셨을 때부터 아, 이 사람? 어, 나랑 결이 맞아. 아, 나 이 사람하고 어쩌면 결혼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상태일 수 있어요. 하지만 서로가 서로에게 아, 나 너랑 결혼할래. 나 너랑 사귀고 싶어. 이렇게 말씀하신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고, 하지만 두 분 사이에 실질적인 어떤 관계들이 유지가 되고 있긴 한데 이건 조금 지켜보는 관계예요. 그러니까 상대가 상대의 삶을 그냥 마음대로 영위하도록 여러분도 지켜보고 있고, 상대방 같은 경우에도 본인 걸 생각하고 본인 걸 어, 알아서 잘 하면서 여러분 쪽을 계속 쳐다보고 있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여러분한테도 킹 펜타클이 동시에 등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 펜타클, 여러분의 카드가 세 장이 다 또 펜타클이라는 거, 이것도 정말 신기한 거거든요. 펜타클, 기사, 펜타클, 킹, 펜타클, 페이지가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기다리고 지켜보고 그리고 내 삶을 그대로 영위하면서 뭔가 신뢰를 가지고 안정감을 가진 상태에서 다시 시작하게 되는 어떤 흐름으로 흘러가는 거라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 새로운 시작점을 위해서 여러분과 상대분이 모두 다 아, 뭔가 이 상황을 알고 있고 이미 우리가 다 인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기다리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상대분에 대한 정보를 계속 수집하고 상대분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가려고 하고 우리 둘 사이의 관계에 대한 어떤 계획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또 세우고 계시는 상태처럼 보여지기는 하세요. 근데 여러분도 상대분도 직접적으로 우리 둘 사이의 어떤 감정의 표현이나 관계의 시작이나 이런 것들이 벌써 이루어지면 안 된다라는 걸 아시는 것 같기도 해요. 아니면은 두 분 사이가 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짝사랑하는 사람을 궁금해하셔서 오신 거지만 그냥 이미 뭔가 연애 중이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만약 그런 분들이라면은 이제 지금 어떤 결혼의 상황이라든지 두 분 사이의 어떤 관계적인 아주 큰 전환점을 겪을 만한 그 상황을 기다리고 계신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죠. 두 분 사이에는 서로에 대한 믿음이 있어요. 우리가 언젠가 이 관계를 시작할 수 있을 거야. 상대분도 이 시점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우리가 때가 되면 우리는 기다렸다는 듯이 이 관계를 시작하게 될 거야. 이런 믿음과 기대와 이런 것들을 동시에 가지고 있어요. 서로가 서로에게 충실한 관계예요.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믿고 기다릴 수 있는 관계처럼 보여지거든요. 그만큼의 신뢰가 쌓여 있는 관계처럼 보여지고요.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답답하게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기다릴 수 있어요. 여러분도 그냥 아 그래 이제는 좀 시작할 때가 된 것 같기도 하지만 어, 그래도 내가 상대의 상황을 아니까 나도 그렇다고 해서 엄청 한가한 것도 아니야. 나도 나의 삶이 있고 나도 내가 지켜야 되는 것들이 있어서 어, 엄청 내가 놀면서 기다리는 것도 아니니까 어, 그냥 너가 어떻게 지내는지 이런 것들만 계속 서로서로 조금씩 눈치 보면서 체크는 하되 어, 서로가 서로의 삶을 일단은 좀 영위하는 거, 우리가 어, 있던 자리에서의 어떤 의무감으로서의 어, 상황들을 좀 잘 전개시키는 거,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먼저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두 분 사이의 관계, 여러분과 상대분 사이의 관계는 되게 팽팽하게 이루어져 있을 수도 있어요. 마치 체스판의 말들처럼 언제 누가 먼저 움직이느냐 이거에 대한 팽팽한 긴장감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겠는데 사실 서로가 서로에 대한 자존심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니에요. 그건 아닌 것 같고 그냥 그 타이밍을 맞추기 위한 어떤 긴장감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어, 지금이 타이밍이라고 생각하는데 너는 아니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이나 긴장감이나 이런 것들은 좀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음, 하지만 전체적으로 여러분이나 상대분이나 굉장히 좀 안정되어 계시는 상태고요. 우리가 그때 그 시점, 우리 둘 사이의 타이밍이 딱 맞아 들어가는 그 때를 아시는 것처럼 보여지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걱정이 되는 흐름은 아닙니다. 두 분 사이에는 불타는 감정의 흐름이라든지 불타는 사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보여지진 않지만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 대한 그 믿음이나 그 시간, 우리가 쌓아온 시간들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두터운 느낌이어가지고 어, 그냥 내, 제가 이렇게만 말씀드려도 여러분이 누군지 아실 것 같은 느낌이 더 많이 들어요. 그래도 조금 더 힌트를 드려보자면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하고 되게 비슷한 느낌이에요. 종사하는 어떤 업종이 비슷하던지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고, 혹은 성격적인 부분들도 되게 비슷해요. 두 분 다 오브제, 물건 이런 것들을 좀 다루거나 혹은 돈이나 금융 쪽에 관련된 어떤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혹은 상대분이 유학을 갔다라든지 혹은 해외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직업을 가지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고, 두 분 다가 뭔가 유학 가서 만나신 그런 분들일 수도 있거든요. 좀 그런 그림들도 보여집니다. 이건 참고로만 좀 들어주시고요.
그리고 두 분 다 어떤 재정적인 상황이나 환경적인 것들이 좀 넉넉해 보이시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다 자기 직업적인 어떤 프라이드나 이런 걸 좀 가지고 계시는 느낌인데, 그걸 떠나서도 배경이 그 막 되게 아, 불안정하거나 우리 내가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막 이런 느낌은 아니거든요. 그냥 전체적으로 안정되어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어, 두 분 사이의 관계는 요 상태로 조금 더 유지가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둘 사이의 관계가 어, 일단 기다리게 된다면 그 운명의 시점이 분명히 찾아온다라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좀 답답해도 저는 이 관계는 잡고 끌고 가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 이후의 관계 흐름이 좀 궁금하시면 다른 영상에서도 확인해 주시길 바랄게요. 제가 흐름과 관련된 그림들도 계속 보고 있거든요. 혹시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에 언제든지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세 번째 인피니티 카드를 고르신 분들 카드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을 짝사랑하는 사람, 여러분을 생각하는 사람은 과연 누구인지. 어, 네. 일단 우선 제가 지금 여러분의 카드를 읽어봤을 때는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이 감정 자체가 정말 짝사랑으로 남아버린 것 같은 그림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불운과 관련된 그림이 나왔는데 이게 뭔가 본인의 감정을 끝까지 약간 표현하지 못하고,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감정을 알기는 알았지만 이게 타이밍상의 문제라든지 혹은 여러 가지 좀 뭐가 안 맞아서 본인이 직접적으로 표현하지 못하고 지금도 여러분에 대한 감정을 품고 살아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오히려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상대분하고 이 관계가 엮여 있을 때보다 지금이 훨씬 나아요. 지금 여러분한테는 새로 들어오는 사람도 있고요. 여러분 주변에서 여러분을 지지해주는 사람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되게 힘들던 과거에서, 스트레스 받던 과거에서 안정적으로 좀 상황이 변해가고 있다라는 느낌이란 말이죠. 그래서 나는 나의 자존감을 회복하고 나의 상황도 되게 좋아지고 뭔가 나한테 직접적으로 접근해 오거나 뭔가 나 마음을 드러내는 그런 좋은 사람이 있어서 어, 또 그 사람과의 관계가 좀 진전이 되고 있는 상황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느꼈을 때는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현재 연애적인 상황이나 이런 것들이 오히려 지금 연애 중이시거나 썸 타고 있거나 뭐 이런 상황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여러분을 짝사랑하는 사람은 그 사람하고는 좀 다른 사람이다. 과거에 나와 관련이 있었던 사람일 것 같다라는 느낌이 좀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에 대한 감정의 자각 자체를 좀 나중에 했거나 어, 여러분한테 확 꽂혔던 그 시점이 있는데 그때 여러분이 누군가를 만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어서 자기 감정을 직접적으로 표현하지 못하고 계속 눈치만 보다가 끝난 것 같은 그런 그림들이 좀 있어요. 여기 이 드라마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뭔가 감정이 이 되게 과잉되었던 그 시점이나 이런 것들이 예상치 못한 전개를 오히려 만들어냈던 그런 그림들도 좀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막장 드라마 같이 그렇게 됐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음, 뭔가 어떤 상황일지 정확하게는 몰라도 상대분이 이제 여러분한테 꽂혔을 때에는 여러분 쪽에서 뭔가 상대분의 감정을 좀 받아들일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던 것 같고, 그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상대분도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로 정말 뒤에서 여러분을 그냥 지켜보고만 있었을 수가 있겠다. 아예 여러분에 대한 감정을 완전히 비밀로 해야만 하는 상황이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저는 또 어떤 느낌도 드냐면 여러분의 가장 가까운 사람이나 여러분과 지금 거의 연애적인 상황에 놓여있는 사람의 친구이거나 뭐 겹지인이나 뭐 이런 느낌도 좀 보여지거든요. 이 카드에서 좀 읽혀지는 부분들도 있는데, 이게 여러분이라고 한다면 이게 이제 여러분의 여-, 남자친구이거나 뭐 애인일 수 있잖아요. 그럼 이 사람이 여러분을 좋아하는 그런 느낌도 좀 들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 이분한테 굉장히 불운이에요. 불운. 그러니까 왜 겨, 어떻게 그 사람하고 연애를 해서 정말 날 이렇게 힘들게 만들어? <laughs> 이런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어, 하필이면 걔여가지고 내가 널 계속 보는 상황에서도, 그러니까 여러분 주변에 계속 존재는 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한테 직접적으로 본인의 감정을 드러낼 수가 없었던 거죠. 그리고 제가 느꼈을 때는 여러분이 이 사람의 감정을 뭔가 감지한 적은 있어도 어, 직접적으로 이 사람의 감정을 감싸주거나 뭔가 돌봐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을 가능성이 좀 높아요. 아, 그런가 싶은 시점은 있었어도 그때 여러분이 되게 정신이 없거나 힘들어서 뭔가 상대분의 감정까지 어루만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음, 지금 그리고 특히나 여러분은 되게 편안해 보이시는 상황이어가지고 뭔가 상대분의 감정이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을 거라고도 생각을 못 하시는 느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분은 철저하게 본인의 감정을 숨기면서, 왜냐면 여러분 옆에 있고 싶으니까 자기 감정을 모른 척하면서 그냥 괜찮은 척하고 있지만 사실은 아직까지도 여러분을 처음 봤던 그날을 잊을 수가 없고 여러분한테 처음 꽂혔던 그 감정들이 사라지지 않았다, 사라들지 않았다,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이분은 여러분하고의 관계를 어, 유지하고 싶으니까 영원히 본인의 감정을 이렇게 정말 가면을 쓰고 여러분한테 다가가듯이 모른 척 해야만 할 것 같아요. 뭐 그냥 내 감정을 끝까지 숨겨야만 한다. 보시면 영원성이라는 카드도 등장했는데 아, 뭔가 이미지가 되게 비슷하게 읽히는 게 있어요. 그냥 이건 정말 저의 이미지 리딩이지만 어쨌거나 본인의 감정을 끝까지 들키지 않게 숨겨놓고 살아가야만 한다. 어, 정말 짐처럼 등 위에 이렇게 지고 살아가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행복을 지켜주기 위해서. 여러분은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죠? 상대분만 뭔가 많은 걸 알고 있는 그런 태도예요. 하지만 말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좀 슬프네요. 음, 여기까지 세 번째 카드 리딩 마쳐보도록 하고요. 혹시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마지막 카드, 물 카드 고르신 분들, 여러분을 짝사랑하는 사람 누구인지 카드 한번 오픈해 볼게요. 아, 이 사람도 계속 눈치만 보네. 음, 눈치만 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아, 두 분 사이가 완전히 틀어졌군요. 제가 사실 그림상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하고 상대분 사이에 어떤 트러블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분은 뭔가 지금 세 개의 펜타클 카드 때문에도 그렇고 일적이나 공적으로 좀 관련이 있는 사이거나, 근데 이제 그런 관련된 의견들이 좀 많이 안 맞았을 수도 있어요. 혹은 겹친이 되게 많은 사이인데 그 안에서의 구설이나 뭔가 어 좀 부딪힘이 있었을 수 있겠다, 갈등이 좀 있었을 수가 있겠다, 이런 그림들이 이렇게 좀 보여지는 게 많거든요. 특히나 다른 사람과 엮여있는 그런 관계 속에서도 좀 우리 둘이 틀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있었을 수 있어요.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신경 쓰는 이성이나 주변 뭔가 연애적인 상대로서 간주될 수 있는 뭐 동성이 됐든 이성이 됐든 사람들이 좀 있었을 수 있겠다라는 그림이 좀 보여지고, 확실히 어떤 사건이 있었어요. 이 사건이 두 분 사이가 정말 우리가 안 맞다, 어, 너 정말 그런 식으로 말할 거야? 뭔가 되게 큰 일이 있었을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상대분도 여러분도 고립되었다라는 그림이 나오죠. 이 솔리튜드라는 카드가 어, 일단 여러분의 그림에서도 보이고요. 상대분의 그림에서도 보이는데, 여러분의 그림에서 보이는 이 월드 카드가 여러분은 여러분 그 주변에 방어벽을 이렇게 쌓아서 그냥 나 아, 괜찮아. 야, 니 없으면 내가 못 살겠어? 이렇게 된 거고요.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눈치를 엄청 보면서 계속 그 주변을 맴돌고는 있지만 감히 먼저 <laughs> 나서지는 못해요. 이 용 카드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되게 어, 좀 부정적인 의미로서 사용이 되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게 이렇게 불을 뿜으면서 정말 싸우는 일이 있었을 수도 있겠고, 또 서로가 서로에게 어, 그거를 또 묶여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 관계에서 벗어날 수는 없는 거예요. 진짜 화도 나고 너 진짜 이상한 사람이다. 그치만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너 정말 내 인생에서 너같이 이상한 사람 본 적이 없어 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계속 여기에 묶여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피를 막 흘리면서도 서로가 서로에게 완전히 어, 벗어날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이 좀 될 수도 있는 거죠. 이 카드도 항복이라는 카드잖아요, 지금. 결국에는 받아들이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laughs> 싶은 느낌도 좀 드네요. 되게 투쟁과 싸움과 갈등과 이런 이미지가 너무 강렬하게 느껴져서 두 분 사이에는 뭐 이성 문제가 됐든 간에 아니면은 그냥 의견 차이나 아니면 인간관계적인 문제가 됐든 간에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좋은 감정만 가지고 계시는 건 확실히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은 어, 두 분이 일단 여러분이 됐든 상대분이 됐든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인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사이가 많이 멀어져 있으신 것처럼 보여지거든요. 근데 여러분은 오히려 방어벽을 많이 쌓았고 상대분에 대한 감정이 되게 안 좋으시다면 상대분은 음, 되게 그 상황들에 대한 충격적인 그, 그런 감정들이라든지 뭔가 어, 이 사람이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지? 어, 나 이 사람하고 진짜 이렇게 끝나면 안 되는데? 막 이렇게 눈치 보는 감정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상대분의 짝사랑이겠죠. 여러분의 짝사랑이 아니라. 그래서 상대분이 이제 여러분한테서 완전히 벗어나지도 못하면서 자기도 그 와중에 많이 다치고 힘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을 어, 놓지 못하는 그런 이유들이 좀 있는 것 같다. 음, 뭔가 여러분이란 사람 자체가 이분한테 되게 강렬하게 들어와 있었던 거는 확실해요. 그리고 여러분은 상대분을 정말 그냥 뭐 동료라든지 그냥 아, 나한테 자꾸 시비 거는 이상한 애 정도로만 <laughs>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상대분은 여러분한테 뭐 여러분 주변 사람들을 보면서도 좀 질투를 느끼고 여러분, 어, 주변에서 약간 다른 사람들을 제치고 본인이 여러분한테 관심을 가장 많이 받고 싶어 했던 그런 시점도 있고요. 근데 이제 그게 잘 안 돼서 여러분한테 말실수를 했다라든지 좀 이런 상황이 생기는 것 같아요. 상대분도 어, 뭔가 이런 상황에 자주 놓여보지 않으셨으니까 여러분을 어떤 방향으로 자극하고 어떤 방향으로 끌어야 되, 끌어당겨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 거죠. 갑자기 그 생각이 났거든요. 제가 예전에 제가 초등학교 때인가 중학교 때의 일인데 제가 어떤 친구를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자꾸 장난을 걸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장난이 어느 날 선을 넘어버려가지고 주변 사람들이 사실 이제 저를 봤으면 엄청 짓궂은 애다. 그래서 왜 저래? 왜 자꾸 쟤한테 시비 걸어? 라고 생각할 만한 장난을 제가 너무 많이 쳐서 이 친구가 완전 저한테 화를 버럭버럭 낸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 친구의 관심을 받고 싶었던 거였는데 남보다도 못한 사이가 되어버린 거죠. 좀 그런 <laughs> 느낌이 되어버렸습니다. 약간 제가 봤을 때도 좀 그래요. 상대분이 여러분한테 계속 장난을 걸거나 뭔가 막 시비를 걸거나 일부러 여러분한테 태클을 더 걸거나 아니면 그냥 상황이 그렇게 된 걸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그게 되게 화를 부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관계가 어, 결국에는 두 분 사이의 거리가 완전히 멀어져 버렸다. 근데 상대분은 자기도 마상을 되게 입고요. <laughs> 여러분 눈치를 많이 보고 있고 좀 다시 가까워지고 싶어 하지만 쉽게 다가서진 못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주변을 감싸고 있는 그 방어벽이 너무 강하고 여러분은 그 자체로 되게 괜찮아 보이고 오히려 본인이 빠지니까 여러분이 너무 완벽해 보이고 더 편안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다가가지 못하는 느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일단 상대분이 여러분을 좀 힘들게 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을 좋아해서 그런 거라는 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는 <laughs> 마음이 있네요. 남 얘기 같지가 않아가지고. 여기까지 마지막 카드 리딩 맞춰보도록 하고요. 혹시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어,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